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오늘 일찍 왔네?
뭐 이런 날도 있어야죠. 대리님.
응?
이 커피
아는데요?
여기 되게 유명하잖아요. 저 이 집 커피 진짜 좋아하는데.
어. 맛있더라고. 응. 나 저거 좀 줄래? 녹차.
네. 아침부터 먼 데까지 다녀오셨네요.
어. 오늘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한번 가봤어. 유명하대서. 응.
혹시 며칠 전 아침에도 가셨어요?
어? 아니? 나 오늘 처음 가봤는데.
아, 아닌데.
왜?
지나가다가 대리님 닮은 분을 본 것 같은데? 그 남자분이랑 계셨는데? 아, 그 외에 강 차장님이랑 팔씨름 하셨던 남자분 있잖아요. 해외 영업부에.
아, 무슨 소리야. 나 오늘 처음 가봤는데.
어?
진짜로. 너 그런 말 하면 안 돼, 어디 가서. 어? 노지원.
어?
아침부터 이상한 소리를 하고 이상한 애네, 쟤는 진짜. 어? 지원 씨, 제안 수출부 다 뽑았어요?
네.
나 한 30분 후에 출발해야 되는데.
아, 예, 이거 이제 한 번만 더 뽑으면 돼요. 전화.
어. 여보세요? 네, 왜요? 잠깐만요.
남자 목소리인데 태희가 남자?
지원 씨 왜요? 뭐요?
아, 선배, 혹시 잉크 다 떨어졌어요? 내가 선물한 거.
있어요.
아, 선배, 이따가 점심 먹으러 갈래요?
아니요.
진짜 맛집 찾았는데.
싫어요.
네. 그러면은 저기.
아니요. 지현 씨.
네.
안 바빠요?
네.
나 온라인 편집샵 견적서 체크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 아니면 말 시키지 마세요.
알았어요.
뭘 그렇게 대놓고 애를 쓰냐, 애를 쓰길. 사내 연애하다 망한 커플 많이 봤다.
다녀왔습니다.
수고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삼진건설 PT 잘 끝냈습니까?
네, 열심히는 했습니다.
발표 언제죠?
아, 이번 주 안에 심사해서 바로 알려주신대요.
오전부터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대리.
잘 했겠지? 원래 하던 거래처고 형식적인 PT였잖아.
경쟁 PT 붙인 거 보면 업체를 작정하고 바꾸려는 걸 수도 있어요. 요새 그렇게들 많이 하니까. 분위기는 괜찮았어?
네, 괜찮았어요, 그럭저럭.
거기 담당자가 한 대리 일 똑 부러지게 한다고 얼마나 좋아하는데. 3년 넘게 파트너였잖아. 괜찮을 거야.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과장님.
다들 한 대리 계약 따도록 기도해. 요즘 회사 분위기 알지? 각자 거래처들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관리 잘하고 특히 잔실수 없도록 정신 똑바로들 차려.
네.
네.
네. 대리님?
응?
대리님 핸드폰에 그 태희라는 분 해외 영업 태차장님이죠?
무슨 소리야. 아니거든. 지현 씨.
네.
내 말 잘 들어.
네.
이거 내 얘기는 아니고 나도 들은 건데 사내연애 그거 무지무지 힘들대. 데이트도 맨날 몰래 해야 되지. 들킬까 봐 마음 졸여야 되지. 그러다 혹시라도 들키면 사람들 입방아 오르내리는 것까지 각오해야 되고. 그때 특히 여자가 힘들어져. 한마디로 가시밭길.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도 대리님 하시잖아요.
나 아니라고, 씨. 나 안 한다고.
해외 영업부 태차장 중국 회사 쪽 일 땄다더라.
와, 또요? 아니, 지난번에는 지비그룹 따내시더니 야, 이거 완전 능력자시네.
근데 태차장, 강 차장한테 팔씨름 지고 나서 우리 팀한테 뭐든 이기려고 그 벼르고 있다며? 은근 속 좁은 스타일이야. 집요해?
아닐걸요? 되게 통 크다던데.
누가 그래?
그냥 들었어요. 아, 아무튼 속 좁은 스타일 아니래요. <laughs>
그 중국 회사 비딩 따는 거면은 진짜 대단한 건데? 아, 요즘에 그쪽 되게 어렵잖아요. 아, 참, 그 영어랑 중국어 둘 다 잘하신다고 했죠? 크, 이것 봐. 이 언어가 잘 돼야 돼.
근데 태 차장님 일어도 되게 잘하신대요.
아, 그래요? 응? 이렇까지? 아, 언천이네, 언천, 어?
왜? 안드로메다어는 안 배우신대? 왜? 뭐 나 맨날 웃겨?
맨날 안 웃겨, 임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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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보니까 다 들으셨나 보네요. 저 엠문고 사람이라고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저도 회사에서 온판 깨지고 있거든요. 같이 힘내요, 우리. 노 때린다.
저 그럼 PB팀만 따로 회의실로 좀 모일까요?
저희 이사님께서 PB 상품을 발전시킬 패키지 상품 기획안을 요청하셨는데 혹시 다음 주 수요일까지 가능할까요? 목요일에 해외 출장이 있으셔서요.
너무 촉박해요. 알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보내드리죠.
잘 부탁드려요. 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상품화 하셨거든요.
패키지 상품화를요?
네. 한 번 결정하시면 확실히 밀어주시는 분이시니까 의심 안 하셔도 돼요.
잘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또 기획안 안에 리서치 자료를 좀 첨부해 주셨으면 해요. 대학생 100명 정도?
아, 주말 빼면 며칠 안 남았는데 100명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대학교 앞에 직접 나가면 한 하루 이틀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대학교 때 리서치 알바 해본 적 있거든요. 사장님, 제가 해볼까요?
네, 그럼 저 유진 선배 서포트하겠습니다.
네, 그럽시다. 부탁 좀 드릴게요.
잘 됐네요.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선배, 우리 얘기 좀.
무슨 얘기?
지난번에 내가 말이 심했어.
됐어. 너나 나나 월급쟁이고 자기 회사 우선시하는 거 당연한 일이지. 그런 걸 뭘 사과를 해?
이해해줘서 고마워.
점심은?
오늘은 라떼 말고 과일 주스 같은 거 마시지 그래?
아, 아니야. 회사에서 일하려면 먹고 정신 차려야 돼. 아이스 라떼 주세요.
아, 저 그럼 오렌지 주스 2개랑 아이스 라떼 하나 주세요. 주스 하나는 병째 주시고요. 이따 가져가서 마시라고.
아, 못 말려, 진짜.
이걸로 할게요.
아니야. 밥도 선배가 샀는데 내가 살게.
우리 회사 앞이니까 내가 사. 그리고 요즘은 이게 빨라. 편하고.
그게 뭔데?
점심도 먹는 둥 마는 둥 얼굴도 안 좋아 보이고. 일이 많아?
추가로 프로젝트 맡은 게 있어서 요즘 주말도 없이 계속 야근했거든. 그러다 보니까 입맛도 없고 스트레스 때문에 기운이 좀 딸리네.
몸 잘 챙겨야 돼. 우리 이제 젊은 나이 아니다.
그래야지. 참 소식 들었어? 민섭 선배랑 지윤이 파혼했대.
청첩장까지 돌려놓고?
결혼 준비하다가 많이 싸웠나 봐. 한 번 헤어졌던 사이여서 결혼 발표했을 때도 좀 불안했거든. 한 번 헤어지고 만난 커플들은 대부분 깨지더라고. 선배도 그렇게 생각해?
뭐 사람은 안 바뀌니까 서로 양보를 하면 모를까.
그만 들어가야겠다. 가자, 선배.
어. 괜찮아? 희수야.
잠깐 현기증 나서 그래. 가끔 이래. 진짜 괜찮다니까.
야, 너 일 좀 쉬엄쉬엄 해야겠다. 먹는 거 좀 잘 챙기고 맨날 커피만 먹고.
알았네요. 주스 잘 마실게. 가자, 선배.
응.
아, 오랜만에 지원이 덕에 진짜 맛있는 파스타 먹은 것 같아.
야, 노지원이 너 은근히 맛집 많이 알더라, 어? 나중에 여친이 아주 그냥 좋아하겠어.
지원, 앞으로 혼자 먹지 말고 우리랑 같이 먹어. 야, 회사 생활에 낙이 뭐냐? 딱 두 개잖아. 월급날이랑 점심 때 맛집 가는 거. 우리도 삶에 낙 좀 줘라, 응?
매일은 어렵고요. 주 1회 정도는 가능합니다.
주 1회?
네.
아이고, 너무 황송하다. 우리 지원이가 변하고 있어.
콧대 높은 노지원이가 왜 갑자기 선심을 쓸까? 이게 다 유진이.
파스타! 파스타 한 대리님이 진짜 좋아하는데 나중에 우리 다 같이 가요. 응? 같이.
한 대리가 우리랑 가겠냐? 점심 약속 있다고 맨날 일찍 나가는데 태차장이랑 점심 데이트 하겠지.
태차장님이면은 해외 영업부 태차장님이요?
응.
아니, 대박. 다들 아시는 거예요?
너만 몰랐어, 너만.
나는 그때 우리 팔씨름 대회 때 강 차장이랑 태 차장 시합하는데 아니, 한 대리가 강 차장 응원을 제대로 안 하더라고. 그러면서 막 태 차장을 안쓰러운 눈빛으로 막 이렇게 보는데 내가 그때 딱 알아버렸지. 이거 뭔가 있다.
그리고 저 퇴근하고 한대리님이랑 같이 역까지 걸어가거든요. 근데 요즘 자꾸 중간에 어디 다른 곳 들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처음엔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저는 얼마 전에 복도에서 우연히 태 차장님이랑 둘이서 눈빛 교환하는 거 봐가지고 그때 알았어요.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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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사내 연애는 복사기만 빼고 다 알아요.
그러면 한 대리님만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안다는 사실?
야, 아는 척 절대 하지 말어. 농담이라도 했다가는 아주 엄청 싸댈걸? 진주 성격에 아주 펄쩍 뛴다. 우리 엄청 피곤해지는 거야.
와.
원래 회사라는 게 말이지. 벽에도 귀가 있고 천장에도 눈이 있는 법이야.
안녕하십니다.
한대리.
네?
친구랑 점심 먹었나 봐.
네, 친구가 근처에 외근 다녀와서요. 왜요?
아니야?
아, 저희 방금 파스타 맛집 갔다가 대리님 생각나가지고요.
아, 나중에 같이 가지 뭐.
네, 뭐. 그러자.
응. 그럼 내일까지 설문조사 Q&A 만들어서 취합할까요?
좋아요.
아, 그리고 또 현장 나갈 때 파라솔이랑 파라솔 의자랑 또 이것저것 다이어리 샘플 챙겨가려면 아무래도 총무팀의 차량 지원 받는 게 낫겠죠?
응, 좋아요.
지원 씨,
네?
왜 자꾸 의견 안 내고 좋아요만 해요?
선배는 정말 꼼꼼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원래 이러진 않았는데 회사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됐어요.
저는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게 익숙한 사람이고 효율적인 걸 최고로 쳤거든요. 처음에 회사 들어왔을 때 진짜 내일만 하자 이렇게 들어왔는데 선배가 팀 사람들 대하는 거 보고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